발원이란 무엇인가? 발원의 원은 서원이라고 한다. 하나의 목적을 세우고 그 목적을 기어코 달성하겠다고 하는 서약적인 결의를 말합니다. 큰 희망이나 이상을 가리킨 것인데 대승보살이 자기로서 마땅히 해야 할 영원한 이상을 향한 사명의식을 아로새기는 현실적 각오인 것이다. 사홍서원이나 여래의 십 대 발원을 비롯하여 법장비구의 사십팔 원, 보현보살 십 종 대원 등이 그것이다. <clears throat> 대승불교에서는 이와 같이 모든 불보살이 다 본원이 있으니 이 원사상은 자비지혜와 함께 대승불교의 근본 정신이 된다. 그러므로 모든 대승경에서는 이 원사상을 내세우고 있다. 특히 화엄경에서는 보현보살의 행원사상을 그 골자로 하였기 때문에 경 전체를 통하여 보현행원을 구체적으로 전개시켰던 것이다. 발원의 원사상은 하나의 불교의식으로 표출되었으니 예경, 공양, 참회의식과 함께 발원이라고 하는 의식은 가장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것이다. 원은 곧 희망이며 이상이다. 사람이란 참된 희망과 영원한 이상을 지님으로써 전진이 있고 향상이 있게 된다. 참된 보리 열반의 불과를 성취하려는 불자로서 어찌 넓고 크고 영원한 희망과 이상을 지니지 않겠는가? 그 이상이 크면 클수록 그 활동과 노력도 큰 것이요. 그 노력이 클수록 그 결과도 클 것이니 불자로서 넓고 큰 서원을 세워 굳게 그 원을 닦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거룩한 행위라 하겠다. 우리는 각자의 원을 크게 세워서 수행하는 불자가 됩시다. 우리 모두의 원을 크게 이루어 다 함께 성불합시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